하이, 굿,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보주신덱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전설님이 제보해주신 덱인데, 폐멀과 코서의 인성질 덱입니다. 공불 걸면서, 공불이 또 전책이잖아. 공불 걸면서 쌓아가지고, 공불이 끝날 때는 폐멀꺼 터지고, 폐멀꺼 끝날 때 되면 공불도 쓰고, 에? 그러다가 이제 애키드랑같 스택 쌓면 파파파파파, 요렇게 되는 덱이 되겠습니다. 자, 결투에 들어갑니다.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죠. 뭐가 기대가 되느냐. 인성질. 요거는 아, 공불 하나 걸고, 그 다음에 감염시켜 놓습니다. 공불 하나, 감염 하나. 이렇게가 정석이고요. 차라락! 공불 까맣게 변하고 있고요. 척척척척 해불까지. 거기다가 우리 폐멀 거. 두 스택 쌓였고요. 두 스택. 어머, 잠깐요. 거야요거욕심 요거 나는데? 야, 이거... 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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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 이거 욕심내고 있는데 딱씨 버프 사용 불가 그렇던데. 야, 이거 두장 올렸으면 이거 삼성으로 구경하면 하는데, 아나 진짜 아시 이렇게 할게요. 세 장, 세 개, 네개 터지고, 그 다음 터지고, 어, 다 터질 뻔해. 이거지, 그냥 레업블 못하니까, 그냥 퍼퍼퍼퍼퍼. 자, 소멸인데 24만 나왔고요. 자, 이번에 네 번째, 우와, 와 와우! 6, 0만이라고요 아, 하나 더 있었는데 다 집에 가면 어떡해. 하나 더 있었다고. 절단. 아니, 잠깐만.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약간 뭐가 얼떨떨하냐면, 원래는 구류드랑 같이 써가지고 됐나? 세게 막 이렇게 했었는데, 그거 없이 이렇게 세다고? 구류드빨이 아니었나? 자, 이상 하나 나옵니다. 원석가막 후발할 텐데. 자, 요렇게. 약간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 그동안 제가 페멀로 보여드린 덱들은 스펙이 좋아서 첫 턴에 애들 완전 걸레를 만들 수 있을 때. 근데 나는 형처럼 그게 스펙이 좋은 게 아니야. 페멀로도 운영을 할 필요가 있어 하는 분들. 그러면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내가 보니까. 코서랑 같이. 자, 코서랑 같이, 그죠? 차 크닥 올리고, 공불 걸고, 감염을 시켜 놓거나, 소멸을 시켜놔도 되고. 자, 쳐라락! 공불이고, 자, 감염 갑니다. 쫑쫑쫑쫑. 그래도 요 정도 깎인 거를 제가 피를 못 채운다는 것도 의미가 크겠네. 어. 감염이 더 좋겠다. 감염이. 이번에감염되 있기 때문에 제가 뭐 킹이 막막 날뛰고 해도 피가 안 차. 그러면 피가 이미 한, 한 3분의 1 깎여있는 상태에서 이걸 당하게 되니까 몸이 다 터집히는 거 그래서 일단 공불이 걸려있기 때문에 막 우리를 막 때리고 싶겠지. 근데 때리지지가 않는 거야. 여기서 턴 넘어갔어. 이제 어떻게 되노? 어떻게 되긴? 씨, 이렇게 되지. 자, 랭업하고 갈까 그랬나? 자, 랭업까지 진짜 안 떴다고 치자. 안 떴다고 치자. 이렇게 되는 거야. 23만 뜨제? 자, 이번에 요게 좀 많이 셉니다. 오, 요거 힘이 남아도 는데 와, 진짜. 와 50, 51만. 이거, 야, 이거 레알 찐덱인데 이거 진짜? 왜냐면, 형이 그때 보여줬던 초살 스타일들은 스펙 되는 분들에겐 레알 찐덱이야 근데, 나는 딜이 그렇게 세안바히는데 하는 스펙인 분들. 첫 턴에 공부를 걸고, 때리놓고 좀, 좀30%때리놓고그 다음 저거가 공불이 걸려있으니까 어떻게 못하잖아. 그 다음번에 완전히 쉐리. 되게 괜찮은데? 더블 임팩트. 자, 더블 임팩트 한번 가지고 자, 감염기도 한가지고 간단한 마법 한번 가지고 어. 얼마나 괴롭겠어. <laughs> 아! 나이거 기다렸다, 사실. 이번에 삼성 해가지고 온스 폭발 한번 해볼게요. 자, 삼성이고, 이게 네개째야 이제. 자, 한번 볼게요. 자, 하나 더 올라가면서, 어. 자, 퓨전 리액터! 뽁, 송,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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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자, 한 명한테 쌉, 야, 한 명한테 삼십, 야, 아미 야, 한명한 삼십육만이면, 세 명이면 백만 넘은 거 아이가? 나쁘죠. 야, 이거 영상 제목 나왔다. <laughs> 여러분, 백만 <100만> 딜이 <들이> 넘는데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괜찮지? 자, 계속해서 <laughs> 어, 가면, <laughs> 와, 나 진짜. 아니, 심지어 이번 규칙은요, 단일 피해 증가라가지고, 우리한테 지금 아무 이득이 없거든? 만약에 이게 광역딜30% 했으면 난리 났겠노? 어, 사람이다. 사람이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잠깐만요. 자, 정신 차게요 지금 제가 또 너무 말이 길었죠? 자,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자, 일단 공부를 한번 들어가고요. 공부를 들 아, 잠깐만. 아, 인마 있네. 예, 네, 공부를 풀겠네요. 공부를 풀고 다풀수 있다. 다풀수 있다. 열마가 이제 많이 날뛰게 되면, 마가리르가 날뛰게 되면 금가 나올 수도 있다. 패서. 패서가 디버프 사용 불가증 주중 걸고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어? 와, 필살기를 바로 만드셨어. 필살기를 바로 만드는 걸 선택하셨는데, 오, 죽으실 텐데? <laughs> 그 선택이 맞는지 제가 뭐, 죽으실 거예요. 아마. 안 죽어도 낙석이 있구나. 낙석이 있어 아직 패멀에 대한 이해가 완전히 없으셔. 어, 자, 이렇게 죽잖아. 봐봐. 다 죽어요. 풀었어야 돼. 그럼 안 죽었어도 어떻게 됐다? 낙석, 돌덩이떨어져서 기절이에요. 제가 필살기 못 써. 아이고, 아이고, 인사 드렸어야 되는데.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이 털다가 패를 놓치고, 이 털다가 인사 타이밍 놓치고, 제가 이 유튜버가 그럴 수 있다는 거 어, 양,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 그래서 형이 재밌는 거 아니야? 내가 지금 진짜 빡게 해서딱 집중 빡게만 하면 재미없어 할걸. 자, 계속해서 들어갈게요. 어? 와. 잠깐만요. 아. 요번 주간에 최강의 대기죠 어, 사실은, 저거저덱 자체가 원래도 좋은데다가, 지금 이 규칙 때문에, 아유, 사람이네 또. 이 규칙 때문에 이길 수가 없어요, 저 덱에. 솔직히 저 덱이 대놓고 하면 못 이긴다. 이런 느낌이고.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하고, 어, 어, 감염시켜놔야 될것 같아요. 예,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연반이 뭐 이렇게 피를 채울 수도 없을 것이고, 공물 걸려있어서 쑤시지도 못해요. 어 이거 유틸성까지 너무 좋은데 진짜 그렇지 않... 어! 야이게 난리 났다 일단 하나만 올릴게요 하나만 올리고 3성 2성 이렇게 갈게요 그럼 지금 멀린그두스택 쌓여있잖아 두스택 이게 3스택4스택 이렇게 들어간 거야. 자, 와, 이거 행복해로 또 돌리지네. 근데 워낙 피가 많은 덱이라 죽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우리 멀린 입장에서는 또 역속이기도 하고 해서 아주 기대되는 장면입니다. 자, 치료를 쓰셨는데, 아, 치료 쓰려고 한게 아니고 필살기 만들려고 그런 거예요. 못 죽이면 들어간다 이런 느낌으로. 자, 그러면 우리는 요것도 사실 지금 풀스택이 아니어서 멀린꺼 먼저 쓰고 싶지만 아닌 거 같아. 이 그래도 이게 이게 먼저인 거 같아. 이게 먼저 쓰고 그다음 멀린꺼 이제 풀스택 상태에서 이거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가 볼게요. 자, 알데이 근데 다역속이야. 에키드라도 역속이고 다역속. 자, 삼성! 절단! 쭉숭고삐리 42만 5천. 42만 5천. 정말 해피있었구나 자, 원소 폭발 한번 더 볼게요. 쏴컹! 폭! 폭썩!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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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84만, 84만이 나왔는데 안 죽었어. <laughs> 야, 괜찮아 나 이거 저도 괜찮다. 야, 84만 봤다 우리, 84만. 와, 근데 그걸도 안 죽네, 진짜 미쳤다. 저덱도 저 진짜. 자, 옵니다. 일단 우리가 역속 상태라 가지고 아마 몸이 다 박살날 것 같아. 어. 예, 이렇게. 아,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저도 되게 시원하게 맞아서. 내가 저도 시원한 거는 괜찮아. 막 질질거리면서 지는 거 진짜 막 열이 차가지고 막 그래서 그렇지 와 진짜 시원한 유튜브각 한번 잡아주셨네 야 만약에 렉업이 잘 붙으면 어떻게 되노 렉업 같은 좀잘 붙어가지고 난리 나쁘면 진짜 난리 나쁘는 거 아이가 자 오케이 펜스터덱 펜스타댕. 좋습니다 펜스터덱은 안 무서워요 예. 왜냐하면 공불이 없었다면 무섭거든 한턴 넘어갔을 때 이제 우를 죽이 뿔 테니까 엄청 세게 때리면 죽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못 하지? 그 상태에서 왜 그런 는 거라. 자 하나 무서기기 때문에 찬다스님 이제 어, 어림없다를 잡으실 텐데 괜찮아요. 완전히 막시에이막다 갈아 볼 테니까. 자 봅시다. 지금 두 개가 들어갔고요. 이쪽에 낙석, 이쪽에는 돌풍. 돌풍이 시확 100% 깎는 거고 이거 기절이고, 이게 이제 불 같은 게 되게 최생 50퍼 피해, 생5 0 피해 들어가는 거. 어 차단, 차단. 어 괜찮아요. 와, 폐 합쳐진 거봤나 지금? 요거 하나 들어가면은, 저마다 세 개째 되거든? 풀카운트 한대 맞겠지만, 그 다음에 요거 들어가는 거야. 그럼 옆에 주딜러들 다 죽을 것 같은데? 자, 갈게요. 절단입니다. 슉슉슉슉슉! 풀카운트 한대 맞고, 50만 나왔다. 절단 50만. 자, 이번에 좀더 세요. 미안하지만, 더 셉니다! 퍽싹퍽싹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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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세게 안 나왔다. 어, 세게 안 나왔다. 자, 일단, 낙석 돌멩이 떨어지면서 기절, 아, 차단 당했구나. 아 차단 당해가지고 원소 폭발이 안 일어났네요 역시 이 선생님 참 좋아 이 선생님한테 근타로도 있고 지가 차단도 걸고 이러면 정말 기절 들어갔어 가지고 아무것도 못 했고 우리 차단 두개 들어와 있는 상태지만 그렇지만 어, 자신 있습니다 갑니다 자 쌍쌍 송씽쏙 파케다 96만 예아 선생님 뭐 차단만 걸면 뭐못 때리는 줄 알아요. 아, 이거 서브 정검 아이면더 들어가겠는데, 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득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농담이 아니라 되게 괜찮아요. 공불 걸어놓고 그 다음에 조지니까 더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다, 다 죽이플 수 있습니다. 에이?